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해야 하나님께서 반응을 보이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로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산을 향하여 말한다? 세상의 상식으로는 어, 납득이 되지 않죠. 정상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혼자서 계속 두런두런 말하고 다니는 사람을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이다라고 어, 상식적으로는 납득하기 어렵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두런두런 말하라고 하실 뿐 아니라 산을 향하여 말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산을 향하여 말하십시오. 여러분의 장애물에 대하여 없어지라고 선포하십시오. 병마는 당장 떠나가라고 선포하십시오. 가난은 내게서 쫓겨가라. 가난은 없어져라. 이렇게 말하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우리가 말한 대로 되게 해주시겠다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축복의 계획이십니다. 내가 말한 대로 주님이 들으시고 그대로 해주십니다. 예, 이거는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셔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해주겠다. 너가 말하는 것을 믿으면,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아멘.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믿습니다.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내가 해주겠다. 내가 너가 고통당할 때에 말씀을 보내어 너를 그 위험 속에서, 고통 가운데서, 가난 가운데, 질병 가운데 건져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씀을 보내어 위경에서 너를 건져주리라. 주님, 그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주님 말씀 말씀이 네 입술에 있는 그 말씀이야. 자기 입술에, 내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입술에 있는 그 말씀은 입술에, 입술에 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말씀은 이 머리통에 꼴통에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자기 가슴에 집어넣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은 가슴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머리로 생각 안 하고 안 읽으면 들어가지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 말씀을 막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들으면 어디로 가느냐? 가슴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슴에 있던 그 마음에 있던, 제가 가슴이라는 거는 영, 심령을 말하는 거예요. 혼을 말하는 거예요. 깊은 마음 속사람, 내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가식적인 것이 아니라 깊은 곳에 들어가면, 들어가서 그 말씀을 입으로 말할 때 구원의 역사가 팍 하고 터지는 거예요.
구원은 뭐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해내셨어요. 지옥에 갈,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우리들을 구원내셔서 하나님 나라 가도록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죠. 아멘. 그러면 그 어두운 흑암의 나라가 어떤 나라냐? 그 나라는 질병의 나라요, 배고픈 나라요, 막 결핍의 나라요, 가난의 나라요, 막 고통의 나라에서 우리를 건강한 나라로, 배부른 나라로, 행복한 나라로, 부유한 나라로, 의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옮김을 받았다고 예수 믿으면서 구원 받았다고 했는데 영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은데 아직도 내 사상이 바뀌어지지 않고 내 마음이 바뀌어지지 않고 내 환경이 바뀌어지지 않은 것은 아직 내 마음이 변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죠. 내 마음속에 말씀을 많이 집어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니까 이, 이 말씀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 새롭게 해야만이 변화가 되는 것이다. 옆 사람한테 새롭게 해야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막 겁을 줘서 안 하면 다리몽생이 부러진다. 안 하면 재산 다 날아간다. 안, 안 하면 니네 가게 불난다. 이래가지고 막, 막 겁을 줬잖아요. 그 목사님 설교도 그렇죠. 겁을 막 줬어. 근데 신약에는 밖에서 막 겁을 주는 게 아니라 옆 사람한테 당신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있어. 우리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와 계시냐면 말씀으로 와 계세요. 예수님은 말씀이잖아요. 말씀이 내 심령에 있어. 내 영 깊은 곳에 있어. 할렐루야. 내 마음은 깊은 곳에 있어. 누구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이 성령님은 예수님이 바다를 걷게 하셨던 그 성령님이시고, 이 성령님은 막 배고픈 사람들이 아우성칠 때에 막 오병이어의 칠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냈던 그런 능력이 성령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주님이 하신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시온에 있는 자는 병들었다고 말하지 마라. 엎어졌으면 엎어졌다고 말하지 마. 너는 일어선 자야. 일어섰다고 말해. 예, 이거는 우리가 넘어지고 엎어지고 병든 건 사실이지만 일어섰다고 말하라. 이건 진리란 말이에요. 진리. 진리는 변하지가 않아. 사실은 항상 변해. 건강한 사람도 병들 수 있고, 병든 사람이 건강해지고, 부자도 쫄딱 망할 수 있고, 쫄딱 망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사실은 항상 변해. 진리 때문에 변하게 돼 있어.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실을 추구하지 말고 진리를 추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 미쳤다 해도 나는 두런두런 계속 주의 말씀을 고백하며 다니는 거예요. 아멘. 누가 미쳤다 해도 나는 다른 일보다도 산을 향하여 내 문제를 향하여 명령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반드시 믿어야만 기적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산을 향하여 말하십시오. 말하고 언제 믿습니까? 기도한 후에 믿습니까? 아니면 기도할 때 즉시 믿습니까?
맞습니다. 기도한 후에 믿는 게 아닙니다. 오늘 기도가 잘 됐으니까 믿어져, 이게 아니고, 오늘 기도에 방해가 많아 안 믿어지고, 이게 아니에요. 어쨌거나 기도에 방해를 받던 기도에 방해를 받지 않던 관계없이 기도하면서 즉시 믿어버리는 거예요. 기도할 때 믿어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울러서 기도할 때 믿어버리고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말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의 말씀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지만 지 말은 지가 안 믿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제는 네가 말하면 네 말을 믿어야 돼. 우리가 하나님 말씀 믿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말해놓고 내가 그 말을 안 믿으면 무효돼 버리는 거예요. 무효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커다란 금괴가 있습니다. 한 막 십 톤 정도 나가는 금괴. 우리 성도들이 다 쪼개 써도 평생 자식 몇 대까지 물려줘도 막 그 부유하게 살만한 금괴가 있습니다. 근데 한쪽에서 믿음의 말이 다닥다닥 그걸 끌고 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의 말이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 금괴를. 아멘. 근데 의심이라고 하는 불신앙의 말이 옆에서 똑같은 힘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괴를 여러분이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의심하는 순간 영이 돼버려. 끄는 힘이 영이 돼버리는 거야. 왜? 이쪽에서 백으로 믿음이 끌었으면 이쪽에서 의심이 백을 끌어. 반드시 반대 방향에 끌어. 그러면 내 기도의 제목은 하나도 움직이지 않아요. 나았는 것 같은데 그대로 있고, 뭔가 되는 것 같은데 그대로 있어. 왜? 의심이, 불신앙이 반대쪽에서 똑같은 힘으로 끌기 때문에. 아멘. 그러므로 기도할 때 내 기도한 내 말을, 하나님 말씀은 당연히 믿지만 기도하는 내 말을 믿어야 할 뿐 아니라 그 말에 의심을 이만큼이라도 하면 안 돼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뭐 했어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뭐라고? 빛 있으라고. 하나님은 말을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세요. 말을 가지고. 이게 멋진 부분이야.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멋진 부분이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는 말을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 하나님 어쨌거나 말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말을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역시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네가 믿고 말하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 할렐루야. 산을 향하여 말하십시오. 두 사람한테 문제를 향하여 말하십시오. 아멘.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들린 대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해야 하나님께서 반응을 보이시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하고 함께 살아줘 하고 이야기를 해야 그쪽에서 산다고 하든 안 산다고 하든 반응을 보일 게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이 말을 해야 하나님이 반응을 보이셔. 하나님, 저에게 이십억이 필요해요, 지금. 해봐요, 한번. 하나님, 저에게 이십억이 필요해요.
하나님, 저 이십억이 필요합니다.
땅 살라고요.
땅 살라고.
이렇게 말을 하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이십억을 가질 수 있는 아이디어를 주시든가,
아멘.
사람을 통하여 후이되어 꼭꼭 누르고 흔들어 안기도록 넘치도록 주시든가. 상황 관계없어. 어, 방법은 내가 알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과정은 알 필요가 없어. 과정은 하나님의 일이지 내 일이 아니야. 내가 할 것은 결과만 믿으면 돼요. 나는 받았습니다.
아멘.
나는 받았습니다. 매필지기에 논밭 산 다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해야 하나님이 한 말에 반응을 보이신단 말이야. 학교 가다가 말고 부모 보고 가만히 눈만 쳐다보고 있으면 이놈 자식이 지금 잡기장을 산다고 돈을 달라는 것인지 뭘 하려는 것인지 오늘 학교에서 부모를 부르는 것인지 어떻게 알아요? 말을 해야지. 엄마 오늘 이만 원만 한다든가, 엄마 오늘 학교 선생님 오래요 한다든가 해야 반응을 보일 거 아니에요? 옆사람한테 당신이 말을 해야 하나님이 반응을 보이십니다.
하나님이 반응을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이 있어요. 무슨 말을 들려드리고 싶습니까? 무슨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구약과 신약의 맥락을 잘 이해하셔야만 해요. 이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 지금도 앉아가지고 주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러고는 계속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요. 제가 아까 설명했죠? 이제는 여, 여러분이 누구예요? 성전이란 말이에요. 성전. 내가 성전이야. 할렐루야. 그리고 성전인 내 안에 주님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와 계시고 성령이고 함께 말씀으로 와 계신단 말이에요. 이제는 내가 말을 해야 돼. 내가 내가 하늘을만 쳐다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을 해야 돼. 그래서 출애굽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이 막 따가닥따가닥 막 병거를 가지고 달려올 때 기도만 하고 있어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여러분의 기도가 아니야. 구약의 기도. 주여 살려주세요. 모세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번역본에 보니까 왜 나를 향하여 살려달라고만 하냐, 부르짖냐.
앞으로 가라고 해라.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는요, 행동의 단어야. 움직이는 단어예요. 아멘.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도 보니까 그냥 울부짖지만 말고 가라고 그래. 앞으로 가라고 그래. 옆 사람한테 앞으로 가. 우리가 앞으로 가는 건 뭐예요? 네가 하고 싶은 거, 네가 듣고 싶은 거, 네가 보고 싶은 거, 네가 갖고 싶은 거 말을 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는 원래 죽음 없이 부자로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렇지만 로마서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주 안에 있는 우리의 영생이라 이랬어요. 우리는 원래 부자로 만들어졌고 잘 살고 건강하게 만들었지만 에덴 동산의 죄가 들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죄의 그 저주로부터 우리를 끄집어내셨단 말이죠. 아멘. 구원해 내셨어요. 그 죄의 저주로부터 끄집어내셨는데 죄의 그 저주가 뭐냐, 죄의 결과가 뭐냐, 그러니까 질병이고 가난이고 고통이란 말이죠. 그러면 죄에서부터 끄집어내니까 결과로부터 결과도 자연스럽게 거기서도 끄집어내 주신 거예요. 근데 나는 구원을 받았는데 여전히 아프고, 나는 구원을 받았는데 여전히 가난해. 이젠 주님께 나가서 징징댈 게 아니라, 문제를 보고 징징댈 것이 아니고, 비참한 소리고 죽는 소리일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여러분의 문제에 대하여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밑에서 사백 동안 종살이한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시불로 싹을 다 받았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것은 일시불로 다 보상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